쌈이 해. 쌈이는 해야 되는 거면.
언니 이거 한번
아니야.
네, 완전 쓰세요.
이거 좋아.
통을 자른 거야. 그러니까. 어.
나도 이거 쓰거든. 오늘 새로운 걸 들고 와봤는데 무섭네요.
아, 진짜요? 립밤 이뜨대 합니다. 립밤이 되게 예쁘다.
그거 괜찮아. 뭐지? 뭐지? 아, 나거리인가 보다.
땀이 이렇게.
아, 그 잘못 들어간 거기? 우와.
마약. 그치, 마약 해야지.
세몬이 진짜 무서워.
나왔나? 아니, 끝났어요. 저희는 끝나지 않았어요?
앵콜 아직 뭐 할지 모르는 거 아니야?
마지막.
아, 그래?
마지막 장면.
그럼 제가 파우더 저걸로 쓰면 될까요?
응. 진짜 얇게 바르고 바로 두드렸어.
네. 어, 어, 어.
그치?
맞아요. 픽싱돼서 전체 깔고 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.
응. 근데 비비랑 섞으면 뭐가 좋아?
덜 건조해요, 비비 자체가.
아. 내가 저번 콘서트 때 이거 촬영했었거든.
네.
수정 나도 한 번도 안 봤어.
응, 응. 그 물방울도 아예 방수처럼 생겼다고.
어, 근데 잘 바르기만 하면은 이거 진짜 좋은 거.
맞아요. 근데 항상 후기들이 아, 너무 바로 픽싱이 돼서 잘 못 바르겠어요.
맞아, 맞아.
뭐 이렇게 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.
맞아, 맞아, 맞아. 완전 뽀송뽀송. 근데 컬러가 좀 들어가는 느낌?
뽀샤시하게.
응, 응, 응.
많이 하얀 것 같아요, 이게 지금 좀.
어, 그치. 잘 털어야 돼.
음. 근데 여기다가 하고 물 했을 때도 안 젖으셨어요?
어,
아, 진짜요? 근데 얘는 진짜 좋은 것 같긴 해요.
hera.
응, 진짜 솔직히.
맞아, 맞아.
태양님 전달해주세요.
짐 가져가야 되지.
멋진 나야. 써보자고.
누나 그때 집 가실 때 기억 안 나세요?
같이 들어왔어?
그리고 세진아 나 P2에다 P2에
나 오늘 옷 빨리 갈아입을 거다.
왜요? 나도 그냥 P2로 들어가라고 해가지고.
난 막무가내로 P2에 됐어. 이승기.
그렇지 않아요?
아 맞아 맞아.
아, 다 알죠 누나.
안 해.
근데 이거 너네는 이거 통으로 붙여?
오케이.
속눈썹? 통으로 붙여? 잘라서 붙이지?
좋다.
나 이건 아니.
아이미 살라 했는데.
아, 진짜?
샵에서 아이미 쓰던데요?
맞아, 샵에서 아이미 많이.
안녕하세요.
나 생각 얘기할게. 생각날 것 같아.
네.
뭐야?
너무 예쁘죠?
너무 예쁘지?
너무 귀여워.
야, 거울 몇 다 달았다.
그래서 내가
근데 이 글리터 진짜 언니 진짜 잘 맞는다.
금주야 이거 많이 바르면 더 커져?
그거
그런 건 아니야?
아 근데 그래 많이 바를수록 그래도.
세대별로 얼마나 오셨는지 여쭤보겠습니다. 싸이 50대 혹은 그 이상 소리 질러 보세요.
누가 제 삐까 훔쳐갔어요?
아닙니까?
먹은 것 같아.
컴플러.